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오늘은요 프로그래머스의 풀스택 백엔드 frontend 부트캠프를 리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이건 프로그래머스로부터 요청을 받아서 제작하는 영상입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이런 이제 요청들을 좀 받기도 했어요. 어떤 부트캠프에서 큰돌님 저희 부트캠프 좀 리뷰를 해달라 라고 했을 때 제가 이 부트캠프는요 이러한 장점이 있지만 이러한 단점도 있습니다. 이거 두 개 다 설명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거절을 합니다. 큰돌님과 이제 영상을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왜? 홍보 영상이니까 장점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청이 들어왔을 때 아, 이것도 사실은 또 장점만 얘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했는데 프로그래머스 측에서 먼저 큰돌님이 원래 하시던 대로 장단점 모두 솔직하게 리뷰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정말 솔직하게 한번 이번 프로그래머스의 풀스택 그리고 frontend 이 세 가지 부트캠프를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예전에 프로그래머스의 백엔드 과정은 좀 애매하다! 왜? 강사 이력을 공개해 주지 않으니까 라고 한 적 있죠? 제가 이번에 프로그래머스 측한테 요청을 해서 강사 이력을 가져왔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이 영상 보시면서 강사 이력도 보시고, 아, 이거를 들어야 할까 말까 이제 좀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강사 이력에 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강사는 좀 현업 개발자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네이버를 나왔거나 뭐 카카오를 나왔거나 이런 분들이 좀 하는 게 좀 좋지 않나, 이런 게 좀 베스트가 아닌가라고 했는데 이게 좀 현실상 좀 어렵다라고 합니다. 이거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KDD 정책상 신규 과정부터는 100% 실시간 강의가 진행되어야 하는 이슈가 있어서 기존처럼 녹화 강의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현업 개발자분들을 섭외하기는 어려워 전업 강사님들을 섭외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네이버를 다니면서 강사로 참여하기는 어려운 현실이 된 거예요. 왜? 100% 실시간 강의를 해야 되니까. 사실 베스트는 네이버를 나와서 이제 강사를 하시는 분들이겠죠. 카카오를 나와서 하시는 분들이겠죠. 네. 이게 이제 사실은 베스트긴 하지만 지금 현재 요건상 네이버를 다니면서 또는 뭐 카카오를 다니면서 배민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는 그런 강사는 좀 찾기가 어렵다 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이것 때문에 전업 강사가 이번 이제 강사로 참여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요새 제가 그 이제 부트캠프 좀 리뷰하려고 강사 이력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답이 보통 다 이렇게 와요. 안녕하세요, 뭐뭐입니다. 웹 백엔드 강사 수는 뭐 이렇게 돼 있고 강사 이력은 따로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유가, 아, 원래는 현업 개발자들을 이렇게 쓰다가 이제 못하게 됐으니까 우리 이제 이 부트캠프의 강점이 아닌 거야. 그래서 이제 좀 공개를 하지 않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프로그래머스에서 이제 강사 이력을 좀 공개를 했습니다. 네, 한번 바로 풀스택 데브코스 부트캠프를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바로 풀스택 강사 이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컴퓨터 교육과 석사. 오! 아, 좋습니다. 좋고, 한국의 어떤 은행에서 기업 금융 외환 담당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쪽은 아마 그 핀테크 쪽을 담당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는 C, C#, C++, 자바, 파이썬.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이 정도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 되면은 기본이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하고요. 자, 다음은 그랩. 그러니까 프로그래머스의 frontend를 담당하시는 분이고 경력도 2017년부터 됐기 때문에 아마 7, 8, 9, 10, 1, 2, 3, 4. 네, 한 지금 경력이 8년차 정도 되시는 frontend 개발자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런 영상을 찍기도 했고 패스트 캠퍼스에서 강의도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전기 컴퓨터공학부 공학박사, 현재 국민대학교 교수. 교수인데 이게 이제 강사가 되나요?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많이 참여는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교수가 참여하시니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대학교 정보보안학 학사입니다. 스타트업에서 frontend 개발을 했고요. 풀스택 개발했습니다. 2019년부터 2022년이니까 9, 10, 1, 2, 뭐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뭐 3, 4 하면 한 6년차, 5년차에서 6년차 하시고 멘토링도 많이 진행을 하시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대학교 컴퓨터공학 석사. 오! 네, 이제 이분은 근데 이제 그랩 CTO 분이시고요. 이분이 그냥 뭐 참여하신 것 같습니다. 이분 좀 유명하시죠? 카카오 CTO 지내시다가 프로그래머스를 설립하신 분입니다. 네, 다음 분은 이거 한 줄로 끝난 것 같아요. 카카오 신입 공채 frontend 교수자, 네, 라고 했습니다. 뭐 이런 분이 참여하신다라고 합니다. 강사 이력은 전 솔직히 <laughs> 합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럼 바로 웹 풀스택 데브코스 커리큘럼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스크립트로 함께하는 웹 풀 사이클 개발입니다. 처음에는 Git을 배웁니다. 괜찮고요. HTTP, HTML, CSS, ERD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Node.js Express, REST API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HTML, CSS, GitHub Pages 뭐 괜찮고요. ERD, ERD, 데이터 입력, 뭐 이제 데이터로 하는 뭐 CRUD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4주차 때는 백엔드 심화 인증 과정과 비동기 처리인데 REST API 뭐 좋고요. 근데 여기서 그 역량 진단 평가 2회차 알고리즘 모의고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중간중간마다 알고리즘을 공부해서 알고리즘 시험 보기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게 좀 방향성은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트캠프를 졸업하고 바로 이제 코딩 테스트를 준비할 수 있는 인재가 되자라는 건데, 조금 난이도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알고리즘을 한 5년 정도 이렇게 가르쳐 봤잖아요. 근데 알고리즘과 프로젝트를 이렇게 병행하는 게 사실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알고리즘 공부하면서 프로젝트 하는 게 되게 힘들기 때문에 이게 좀 난이도가 있는 어떤 커리큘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이제 완벽하게 수행을 하면은 진짜 베스트인 거죠. 자, 그리고 과제 테스트. 저는 이게 솔직히 이 부트캠프를 할 때마다 이 과제 테스트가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찌됐건 간에 우리는 이제 신입으로 이제 테스트 볼 때 과제 테스트 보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연습하는 이제 시간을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ode.js REST API 좋고요. 네, 그 다음에 React TypeScript 기초, TypeScript 기초, 응용, frontend testing 좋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뭐 Jest나 Mocha 이용해서 뭐 단위 테스트, 그리고 뭐 E2E, 뭐 통합 테스트 뭐 이런 걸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Redux, MobX, Recoil 하시고, 네. 상태 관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Redux를 하기도 하지만 뭐 MobX, Recoil 이렇게 하기도 하니까 좋죠. 그리고 네, 이론, 오픈소스 라이센스, 이거는 사실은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픈소스 라이센스에 이렇게 좀 많이 할애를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오픈소스 프로젝트 찾기, 문제 탐색. 자, 7.4에서 오픈소스에 대한 PR을 작성하는 건데 이게 좀 가능할까요? 이게 근데 되면 대박인데 7.4는 잠깐만 3, 4개월인데, 그러니까 no base 상태에서 4개월 만에 오픈소스 PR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네요. 근데 되면 진짜 대박인데, 저는 이건 좀 너무 너무 빡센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일단 되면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 또 그 다음에 이제 과제 테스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React component TypeScript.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한 게 봐요. 여기서 이제 React component styling 만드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의 실력인데 여기서 오픈소스 PR을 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할 거면은 마지막 주차로 좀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도서정보 사이트 구축을 합니다. Redux, MobX, Recoil. 그리고 이제 웹 개발 파이프라인, Docker CI/CD 나왔죠. 그 다음에 뭐 알고리즘 보고 과제 테스트, 오픈소스 기업 프로젝트. 이거는 조금 애매하네요. 웹 기반 문서 편집기 제작 프로젝트. 그러니까 뭐 그 텍스트 에디터 이런 거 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개발 방법론 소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CS 지식도 보시면 좀 마지막 부분에 배치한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여러분 제가 또 이제 그 CS 관련한 책도 쓰고 강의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CS는 6개월이면 여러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6개월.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가능하면 6개월은 진짜 max로 잡은 거고요. 조금 더 빠르게 하면은 사실은 한 달에서 두 달 주구장창 하면은 가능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서류 합격을 해. 그 다음에 코딩 테스트 보고 그 다음에 면접을 보겠죠. 이때 동안 빡세게 해도 좀 할 수 있는 게 CS예요. 사실 여러분, CS는 벼락치기가 가능한 거예요. 벼락치기. 딱 취업하기 마지막 순간에 집중해서 빡 공부해가지고 끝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CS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CS 기초를 넣은 거는 괜찮은 어떤 커리큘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 오타 있죠? 소프트웨어 공학이겠죠. CS 모의 면접 좋습니다. 사실 뭐 면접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3인에서 5인 1팀으로 진행하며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은 팀 프로젝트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나. 그쵸? 네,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요, 이게 이제 커리큘럼 상에서는 그 중간에 7주차 때 나오는 그 오픈소스 말고는 커리큘럼의 플로우나 뭔가 해야 되는 그 부분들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배워야 될 거 배우고, 뭐 안 배워야 할 거 안 배우고, 이제 그런 건 좀 잘한 것 같은데, 일단 팀 프로젝트가 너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솔직히 2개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2개에서 3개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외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강사 이력도 괜찮고요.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풀스택 이런 부트캠프가 시중에 많잖아요. 그쵸? 이 풀스택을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full stack developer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게 뭐냐면 시장에서 full stack developer를 뽑는 경우는요, 단 한 가지의 경우일 수밖에 없어요. 바로 경력이에요. 진짜 여러분, 신입 full stack developer를 뽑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풀스택은 경력밖에 많이 안 뽑아요. 그래서 풀스택으로 신입을 들어가는 것 자체가 사실은 힘든 거죠. 그리고 대기업 같은 경우는 풀스택을 그렇게 많이 뽑지 않죠. 왜냐면은 뭐 frontend, backend 이렇게 많은데 frontend, backend 이렇게 둘이 꽁짝꽁짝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굳이 풀스택을 이제 뽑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스택 관련 어떤 부트캠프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Frontend 이거나 Node.js backend 개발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React, Spring 이런 풀스택 그 커리큘럼이 있거든요. 이건 여러분 정말 가시면 안 되는 커리큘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신입이 React도 잘하고 스프링도 잘할 확률이 진짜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스프링도 어렵고요. React도 어려워요. 근데 커리큘럼 그 뭐 3개월, 6개월 동안 React도 잘하고 스프링도 잘하게 만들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그런 커리큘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나마 나은 풀스택 커리큘럼이 Node.js 기반의 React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은 커리큘럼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조차도 사실은 full stack이 아니라 frontend 또는 Node.js backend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프로그래머스의 TypeScript로 하는 데브코스, 이제 이 풀스택 데브코스 같은 경우는 Node.js랑 React TypeScript를 배우죠. 그렇죠? 그래서 나름 괜찮은 full stack이다. 하지만 full stack이지만 frontend 또는 Node.js backend 개발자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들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백엔드 바로 강사 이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공학 석사 괜찮고요. 5년 한빛에서 IT 콘텐츠 연구도 했고 협회 LMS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3 청년 아카데미에서 백엔드 과정, 그리고 자바 기반 모바일 웹 개발 과정을 이제 하신 그런 교육자 분이시고요. 정보처리 기사 뭐 이런 자격증도 있고. 자, 다음은 컴퓨터 공학 박사. 아, 좋고요. 28년 동안 에너지 절감, 스마트 관제 탐지 시스템 개발 좋고요. 그리고 동대학교에서 멀티에서 백엔드 풀스택 과정 교육을 하신 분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바로 백엔드 데브코스 커리큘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여러분 부트캠프마다 좀 다른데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welcome kit를 제공한다거나 뭐 호텔 숙박을 제공한다거나 뭐뭐를 준다거나 이제 그런 것도 사실은 좀 받으면 좋은 거긴 해요. 근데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부트캠프를 왜 가죠? 부트캠프는 여러분 좋은 팀원들을 만나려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배우고 좋은 팀원들과 좋은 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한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 놓은 것이 바로 부트캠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트캠프를 본다라고 했을 때 뭐 이런 welcome kit를 제공한다, 뭐 호텔 숙박권을 제공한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제끼겠습니다. <laughs> 제끼고 커리큘럼에 집중해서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물론 근데 뭐 그 welcome kit 주면 좋죠. 저도 이제 그 세미나 이런 데 가면은 그 키트 받으려고 열심히 또 그 인스타와 홍보하고 그 설문조사하고 그러거든요. 이제 주면 좋은데 부트캠프 고를 때 뭐 이런 거 준다고 뭐 부트캠프가 좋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엔드 엔지니어링 일정이고요. 자바. 네, 당연히 뭐 자바겠죠. 자바 데이터베이스. 자, 그 다음에 알고리즘 모의고사. 이것도 이제 알고리즘이 좀 껴있죠. 그쵸? 앞서서 제가 설명했듯이 하면 좋은데 좀 욕심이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Spring Framework 좋고요. RESTful API, JPA 활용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Spring Security 6주차에서 7주차 2주 동안 Spring Security와 이제 JWT auth 이런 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조금 좀 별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지금까지 괜찮은데 Spring Security는 여러분 그 2주 정도 걸려서 배울 만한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일주일 정도면은 좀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를 배운다, Spring Security, JWT, 뭐 스트를 배운다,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거지만 조금은 줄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바로 알고리즘 2주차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과제 테스트가 있어요. 여러분, 과제 테스트는 사랑이에요, 사랑. 아, 이건 정말 좋은 커리큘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Kotlin 프로그래밍 기본. 네, 이거는 요새 이제 자바도 이제 하시지만 Kotlin으로 backend를 하시는 그런 회사들이 좀 많아서 이걸 한 것 같고, migration을 또 2주차 동안 진행을 합니다. 이것도 근데 사실은 좀 길다라고 생각을 해요. Migration 뭐 일주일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바로 이제 모의고사 과제 테스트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개발자 협업, 네, 좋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서버. 네, 여기서 그 제가 이제 이게 이제 되게 좀 간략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라우드 서비스의 개요, 설계, 인프라 배포, 서버 운영 이렇게 되는데 AWS, 뭐 EC2, Lambda, 뭐 Docker 뭐 이런 것들 다 배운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괜찮다. 뭐 중간중간에 과제 테스트 괜찮고요. 알고리즘 괜찮고요. 네, 이렇게 진행하고 프로젝트를 보시면은 CRUD, 그 다음에 RESTful API, 그 다음에 Kotlin, 그리고 최종 프로젝트 이렇게 되는데 이게 저는 그 프로그래머스의 가장 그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backend를 구현하는데 frontend 교육생과 협업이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트캠프 중에서 frontend와 백엔드 과정을 합쳐가지고 얘네들이 협업을 해서 프로젝트를 하는 게, 여러분, 이 프로젝트는 100점짜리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를 해주는 부트캠프도 드물어요. 그러니까 frontend 과정을 독립적으로 수행하고 백엔드 과정을 독립적으로 수행하고 이거를 이제 맞춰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서로 프로젝트를 하는 거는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이제 한 6개월 정도 배우고, 사실 이거 부트캠프도 5개월이죠. 근데 이제 좀 기간 빼면은 한 4개월? 4개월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이 합쳐가지고 이제 프로젝트를 한다라는 거죠. 이거는 정말 좋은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해요. 독자적으로 frontend는 frontend 프로젝트만, 백엔드 과정은 백엔드 과정만, 이런 부트캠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합쳐서 하는 부트캠프는 정말 드물고요. 이거를 저는 프로그래머스가 가장 잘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프로그래머스에서 최초로 이렇게 도입한 그런 이제 커리큘럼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사실 근데 제가 좀 바라는 거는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17주차부터 21주차니까 17, 18, 19, 20, 21, 5주 동안 이제 이걸 하는 건데 5주 안에 한 개 프로젝트 괜찮은데요. 이거 다음에 솔직히 하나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다 수행을 하게 되면은 팀 프로젝트가 하나가 남는 건데 하나만 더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강 리스트 같은 거를 보시면은 Git에 대한 이해, 그리고 백엔드 개발 방법 소개, 프레임워크 교체 방법, 뭐 개발자 글쓰기, AWS 뭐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뭐 이거 괜찮고 이거 괜찮고 백엔드 개발 프레임워크 교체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글쓰기도 사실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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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개, 이거는 정말 좋은 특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풀 스택보다는 백엔드 커리큘럼이 정말 뭐 흠잡을 데 없이 좋은 커리큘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얘기했던 이거 이제 Kotlin migration 조금 더 이제 한 주 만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Spring Security 한 주 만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 빼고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JPA도 하는 것도 괜찮고요. 뭐 당연히 뭐 RESTful API 뭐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frontend 교육생을 합쳐서 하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강사 이력도 좋았고요. 자, 다음은 바로 frontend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end 강사 이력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 홍보학 학사입니다. 이거는 조금 그렇긴 한데 23년 동안 에듀에서 웹디자인 개발을 했고요. D에서 frontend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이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frontend로 가시는 분인 것 같고, frontend 과정, 그리고 아카데미 프론트, 멀티 frontend 과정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5년의 강사 경력이 있고 디자이너부터 시작해서 frontend를 하신 좀 20년 경력의 개발자 분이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소프트웨어 공학 석사. 후후, 네. 자, 3, 자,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입니다. 자, 이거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3, 자, 뭘까요? 아, 어떤 회사인지 좀 궁금하다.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괜찮고, 한국에서 이제 풀 스택 클라우드 기반 빅데이터 서비스 개발 과정. 그러니까 이분도 강사 생활도 하시고 나름 대기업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도 하신 분입니다. 강사 이력 괜찮죠? 자, 그러면 바로 frontend 커리큘럼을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어떤 소개글이 있죠. 뭐 취업 연계 행사, 온라인 상주 강사 밀착해요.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사실 이제 이런 것보다는 사실 그 상세한 커리큘럼에 좀 집중해서 좀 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런 것들 좀 봐야죠. 이런 것들 좀 보시고, 네, 보시고 커리큘럼 바로 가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세 커리큘럼을 보도록 할 텐데요. 클라우드 기반 frontend 데브코스 커리큘럼입니다. 1주차 때는 오리엔테이션을 하고요. 2주차 때 CS를 배웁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안 좋아요. 여러분, CS는요, 취업하기 직전에 해도 무방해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좀 좋지 않다. 자바스크립트 괜찮고요. 여러분, 바닐라 JS는 뭐 jQuery나 Vue.js나 React 이런 어떤 도구들을 쓰지 않고 순수 자바스크립트로만 이제 코딩을 한다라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TypeScript 좋고요. Vue와 React 차이 역사. 이거 왜 있죠? 우리가 굳이 역사를 배워야 하나요? 이건 조금 좋진 않습니다. 그쵸? 자, React JS 좋고요. SNS 좋고요. Vue. 자, 이거는 정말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React를 많이 배우고 Vue를 조금 배우잖아요. 좋아요. 사실 이거 Vue는 일주일 동안 배워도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frontend로 만약에 취업을 할 거면은 React 또는 Vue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근데 저는 React를 선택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Vue.js 관련한 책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요새 채용 시장이 React예요, React. 그래서 이제 frontend로 하실 거면은 사실 Vue보다는 React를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래도 사실은 뭐 Vue를 어느 정도는 배우는 게 좀 좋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넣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요. CSS 좋고요. 빅데이터 시각화. 이거는 여러분 D3와 Nivo를 이용해서 시각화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시각화 이것도 되게 좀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frontend 개발자고 시각화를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바로 chart.js가 있고요. 뭐 이제 금융 쪽 하시면 아마 lightweight chart 이런 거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물론 뭐 이 차트도 있고요. Billboard라는 것도 있습니다. Billboard. 여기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chart.js인데 사실 이거는 굉장히 쉬워요. chart.js는 쉬워요. 근데 여러분 D3는요, 이런 시각화 라이브러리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좀 높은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예요. 이 d3.js로 이제 axis 걸고 이렇게 차트 만들려면은 되게 좀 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러면 이 D3를 언제 쓰느냐라고 하면은 조금 더 custom 해야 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map이라는 어떤 거를 표현하고 또 어떤 거는 뭐 이런 차트나 뭐 바 차트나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component로 시각화를 할 때 하나의 라이브러리로 통일하고 싶을 때 D3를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되게 간단하게 chart.js로 시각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난이도가 있고 사실 이런 custom을 하면서 배우는 게 좀 되게 많거든요. 이런 이제 d3.js로 시각화를 한다는 거, 그런 점이 저는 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UI로 시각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발자 취업 특강, 그 다음에 수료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근데 사실 이 마지막 부분에 CS를 넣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프로젝트 리스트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처음에 문서 제작을 하고 OpenAPI를 이용해서 검색 웹사이트 제작을 합니다. jQuery, webpack, lodash, axios, React, Vue, Lambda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고 블로그 제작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백엔드 개발자랑 이제 함께 이제 frontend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하는 거 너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React 상태관리 라이브러리에서 Redux밖에 없어요. 근데 요새 여러분 Recoil을 되게 많이 씁니다. 이거는 이제 점핏에 있는 frontend 개발자 채용 공고인데요. 좀 마감이 된 공고긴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React Query, Redux Saga, Recoil 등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frontend 개발자 채용 공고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React Recoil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이제 frontend 채용 공고인데 React.js, Recoil, Redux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React 배우는 거 좋은데요. React Redux 뿐만 아니라 Recoil도 좀 있었으면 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개발자 취업 특강이 좀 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포폴 첨삭을 하는 거는 좀 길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17주차와 18주차를 좀 이렇게 좀 할애하면서 조금 더 데이터 시각화를 좀 깊게 배우고, 개발자 취업 특강은 뭐 하루만에 끝내던가 아니면 뭐 이틀 만에 끝내던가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래머스의 풀스택 그리고 backend, frontend 과정을 리뷰해봤는데요. 어떤 과정이 제일 좋을까요? 저는 첫 번째 백엔드 과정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백엔드 커리큘럼이나 강사 이력 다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이 공동 2등 frontend 그리고 풀스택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은 예전에 프로그래머스를 좀 추천하진 않는다, 조금 애매하다, 강사 이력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원재료명 없이 뭐 물품을 사는 것과 다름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번에 강사 이력을 봤는데 생각으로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사 이력도 괜찮고, 물론 뭐 커리큘럼을 보시면은 뭐 역사를 배운다거나 뭐 Recoil을 안 배운다거나 뭐 이런 약간 좀 미흡한 측면이 있어요. 뭐 CS를 앞에 좀 배운다거나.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커리큘럼도 괜찮고요. 강사 이력도 괜찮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frontend, full stack은 아니지만 frontend와 백엔드 같은 경우는 합쳐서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프로그래머스를 좀 추천하지만 제가 뭐 이렇게 추천한다라고 해서 뭐 바로 이렇게 프로그래머스를 지원하라 라는 건 아니고요. 다른 부트캠프와 좀 비교해 보면서 큰돌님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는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라고 하면서 좀 이제 객관적으로 하면서 좀 판단해가지고 좀 좋은 부트캠프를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